Good morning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은 어제 못한 버스 타보기. 버스 타려고 어제 에이티엠기에서 돈 뽑았는데 에이티엠기가 제 카드를 꿀꺽해서 못 탔고 오늘은 버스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세 시에 무슨 레스토랑 면접이 있는데 지금 열두 시 반이거든. 한 버스로 한 시간 걸리는데 좀 미리 가보고 구경도 하려고 준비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원래 열두 시에 일어나서 느긋하게 가려고 했는데 요즘에 너무 일찍 일어나. 일곱 시에 일어났다. 그래서 아침에 집에 아무도 없길래 커피 한잔하고 산책했습니다. 너무 여유롭고 제가 딱 그리던 그런 생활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오늘이 삼 일차거든요. 뭐 예상했던 것처럼 여기는 한국만큼 대중교통이 잘 돼 있지 않아요. 여기가 시골 동네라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버스가 잘 없어. 다음 버스가 오십 분인가? 오십삼 분에 있는데 그냥 미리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Share the road라고 해서 이 자전거랑 차랑 도로를 공유해요. 여기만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저도 조만간 자전거를 또 구입할 예정입니다. 버스가 오면 그때 다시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지금 버스를 탔고
I used to sing in the choir. Um, we, we all sang from other countries and different languages.
Yeah. Yeah. 아.
Oh,
<laughs> 아까 버스 정류장에서부터 할머니 한 분을 만났는데 이런저런 얘기해 주시고 막 본인이 아는 노래, 한국 노래도 두 개 있다. 근데 뭔지 못, 못 들었고 교회 가시는 것 같았어. 그리고 저는 이 버스 요금을 cash로 냈거든요. 현금으로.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현금 없이 티켓팅해서 교통카드로 탈 수 있는 거거든. 근데 내가 아직 못 찾은 것 같아. 여기 써 있어. 그래서 이거 쓰면 탈 수 있는 것 같아. 네, 아직 못 찾았어.
한 삼십 분 정도 가야 되고 내려서 또 찍어볼게요. Thank you very much.
Yeah. So if you want to, when you want to go back home on that other side, catch the bus that side.
Good day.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Good day.
No worries.
저 아저씨가 나 길 돌아가는 길 모를까봐 알려주셨어. 저기 건너 여기서 타면 된다고 돌아가는 거 알려주셨고, 여기가 어디냐면 그랜드 센트럴이라는 무슨 쇼핑몰인 것 같아. 근데 <laughs> 여기서 어제 내가 카드를 잃어버렸어. 이거임. 저 친구가 제 카드 먹었습니다. 근데 필요 없는 카드라 다행이긴 한데 나 이제 어디 가야 되지? 저는 여기 가야 돼요. 면접 보러 가야 돼서 이렇게 가서 왼쪽. 근데 일단 어딘지만 봐놓고 밥 먹으러 가야겠어. 배고파. I wanna eat here. I wanna eat here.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나는 솔직히 주문하는 게 힘들 줄 알았어. 생각은 했었는데 뭐 할만하네. 내가 오늘 시킨 건 그 뭐더라? 원래 다른 식당을 가서 다른 음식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문을 안 열대? 다 닫았어. 그래서 그나마 문을 연 서브웨이. 제가 또 유튜버 하니까 보여드려야지. 치폴레 소스를 제가 처음 먹어봐. 오이는 빼달라 했고 제가 오이를 못 먹어서.
음. 사실 저는 옛날부터 외국에서 오래 살아보는 게 꿈이었는데 외국 사람들이 실제로 어떻게 사는가 그것도 궁금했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영어를 잘하진 않지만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에서 십이 년 동안 배우면서 과연 내가 외국에서 불편함 없이 살 수 있을까? 나를 테스트해보고 싶었어. 좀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런 뭐 내가 서비스를 받아야 될 때, 뭐 음식을 주문하거나 뭘 사야 될 때, 그럴 때는 괜찮은 것 같아, 영어가. 근데 솔직히 이제 나도 아직 여기서 외국인 친구를 안 만들어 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외국인이랑 실제로 free talking한 게 오늘 그 아침에 만난 할머니. 근데 확실히 알아듣는 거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 이제 삼십 분 남았으니까 남은 거 먹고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따 뵙겠습니다. 이제 한식 일식 레스토랑 면접을 보고 왔는데, 처음에 이제 소개해 주신 분이 한국인이라서 난 한국 사람한테 이제 미팅하는 줄 알았는데 처음 들어갔는데 호주 사람이더라고. 그래서 당황했지만 뭐 일단 했지. 면접해서 뭐 이제 일에 필요한 이야기하고 취미가 뭐냐 그래서 취미는 딱히 없는데 나 와서 테니스 배우고 싶다 했더니 좋아하시더라고. 뭐 아무튼 그래서 끝나서 이제 나와서 쉬고 있는데 다시 전화가 왔어. 이제 한국인 분한테 전화 와서 다시 이야기할 수 있냐 해서 또 올라가서 이제 간단한 뭐 질문 대답하고, 문제인 게 지금 제가 어제 하나로마트 면접을 다녀왔는데 하나로마트가 화, 목, 금에 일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저기에서는 언제였지? 암튼 그 날짜랑 겹치는 거야, 하나로마트랑. 근데 나 어디로 올라가야 돼? 암튼 날짜가 겹쳐서. 근데 둘을 동시에 병행할 수 있긴 해. 근데 세 시간이 떠버려. 세 시간이 붕 떠.
왜냐면 하나로마트가 두 시에 끝나고 저 레스토랑이 다섯 시, 다섯 시부터 일을 해요. 그래서 고민 중이야. 어떻게 해야 할지. 근데 돈은 그 레스토랑이 더 많이 주거든요. 잘 모르겠어. 그래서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보고 집에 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콜스에 장 보러 왔어. 먹을 걸 사야 돼갖고. 햄이 엄청 많네. I'm looking for beef. 너무 큰 거 사면 또 감당이 안 된단 말이지. 음, 다 돼 있는 거네. 이거랑 그냥 샴푸. 그냥 샴푸. 여기 있다. 왜 이렇게 비쌈? 비싼 게 아닌가? Body wash. 내가 못 찾는 건가? 샴푸인데? 진짜 없음. Excuse me? I'm looking for body wash. Yeah. It's only conditioner or shampoo. 저 언니야도 모르네. 맛이 여기서 body wash. 내가 샀던 거랑 똑같은 거 사고 싶어. 수킨. 아, 여기 있다. 이거랑 계란. 계란 어디 있어? Excuse me? I'm looking for eggs.
Eggs.
Yeah. 입구에 있었구나. 내가 멍청한 거 아니야? 빨리 대충 사고. 계란은 입구에 있었고, 아, 시리얼. 시리얼 종류가 여기 엄청 많다 했거든. 음. 이거 사야지. 이거랑 우유 정도? 밀크? 또 종류가 너무 많은데 그냥 아무거나 사면 되나? 됐어. 이제 계란만 사고 나갈 거임.
아, 근데 일 진짜 어떻게 하지? 세 시간이 떠버리는데. 그래도 오늘 연락 준다 했으니까. 음, 계란 good. 무조건 세일하는 거 사야 돼. 오 달러죠? 모르겠당. 이제 가야지. 끝.